바꿔버렸어요. 자, 우리 어르신들 글씨 보이시죠? 자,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? 시작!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? 스트레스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? 밟을까? 비빌까? 헤딩을 할까요? 랄랄랄랄랄랄랄라 웃어버리자. <laughs> 자, 여기서 중요한 거 밟을까? 자, 밟아보세요. 팡! 시작! 밟을까? 비벼 비벼! 밟았으면 비벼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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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막 비벼버려. <laughs> 그리고 헤딩을 해. 자, 헤딩을 해버려요. 자, 시작! 헤딩을 하세요. 네, 이거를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는 거예요. 자, 다 같이 일어나셔서. 앉아만 계시면 무릎에도 안 좋고 허리에도 안 좋으니까 중간중간에 일어나실 건데요. 너무 힘드신 분들은 안 일어나셔도 돼요. 자, 스트레스 시작! 스트레스 잡으러. 그만 그만. 근데 우리 어르신들이 표정이 전부 무거워. 스트레스 잡. 아이고. <laughs> 자, 웃는 얼굴로 시작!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? 스트레스 잡아서 어떻게 밟을까? 밟을까? 비빌까? 헤딩을 해버릴까? 랄랄랄랄랄랄랄라 웃어버리자. <laughs> 발도 굴러봐, 발도 굴러봐. 발을 굴러야지, 발을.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아이고, 되다. <laughs> 어르신들 따라해주세요. 웃음은 운동이다. 우리가 많이 웃으시면은요, 몸매도 만들어지고요. 우리 아버님들은요, 혈압도 내려가요. 웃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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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네. 그리고 많이 웃으면 저렇게 하품도 나와요, 하품도. 왜냐면 갑자기 안 웃다가 웃거나 이 안에 공기가 지금 막 부족하면 하품이 나와요. 오면 여기저기 하품하고 난리가 났네, 난리가 나. 네. 자, 숨 한번 내쉬세요. 들이마시고 내쉬세요. 자, 아까 우리 이쁜 자기 했고요. 자, 이거 한번 보실게요.
얼굴 예뻐지는 법, 만들기.
따라해 주세요.
먼저 눈 주위의 근육을 풀어주고 입 주위를 비롯한 얼굴의 전체 근육을 긴장시키고
자, 우리 여기서 예쁜 아가씨가 하는 걸 따라 하실게요.
그리고 입꼬리 근육을 단련시키는 방법.
웃는 얼굴 트레이닝
눈부터 시작.
눈썹 올리고 윙크 윙크 오른쪽 왼쪽 위 아래 한 번 더.
올리고 따라해 주세요. 윙크 윙크. 입.
얼굴 쭉 빼고 바람 하트 입꼬리
이대로 시키는 대로. 다 같이 개구리 뒷다리. 한 번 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시키는 대로 해주세요. 눈,
웃는 얼굴 트레이닝 시작.
눈썹 올리고 올리고 윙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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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.
서 올리고 오른쪽 왼쪽 위 아래 한 번 더.
자, 모으고.
쭉 빼고 바람
자, 입꼬리 다 같이 개구리 뒷다리.
꼬리 올리고.
박수. 불 켜주세요. 자, 어르신들 여기서 뭐래요? 다 같이 개구리 뒷다리 시작. 개구리 뒷다리. 옛날에는요, 이가 보이게 웃으면 복이 나간다 그랬죠. 요즘은 이가 다 보이게 웃으셔야 복이 들어옵니다. 실제로요, 우리나라의 정치인들, 그 다음 유명한 유재석, 강호동 그런 개그맨들도 다 성공한 게 어디서부터 시작됐어요? 박장대소. 크게 웃는 사람은요, 성공해요. 우리 어르신들, 아니 나는 뭐 다 살았는데 크게 웃어서 성공해서 뭐하게? 아니죠. 이제 인생 이모작인데. 그리고 어르신들이 많이 웃어야 누가 잘 된다고요? 자식이 잘 된다니까요. 자, 다 같이 개구리 뒷다리 시작. 개구리 뒷다리. 잠깐만, 잠깐만. 이 꼬리가 안 올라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검지손가락. 자, 검지손가락 들으세요. 들고 이걸로 콧구멍 쑤시는 게 아니고, 자, 이 꼬리 끝에 대고 이 꼬리를 찍고 다 같이 개구리 뒷다리 시작. 개구리 뒷다리. 옆 사람 보면서 <laughs> 이렇게 웃는 얼굴을 만드시면 우리 남양농협 어르신들 올해는요 대박 나실 거예요. 오케이. 예, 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우리 노래 하나 하실게요. 일어나세요. 자, 일어나세요. 걸으세요, 걸으세요. 내 건강을 위해서 걸으세요. 5. 자, 노래하시면 노래도 같이 하세요. 사랑해. 아싸, 싸, 싸. 마음은 하나요. 그대만이 내 사랑인데. 아이고 신난다. 내 나이가 머리 위로 사랑하기 나인데. 자, 몸을 흔드세요. 어느 날. 자, 노래 크게 하세요. 웃는 얼굴로, 웃는 얼굴로. 세월아 비켜라. 내 나이가 어때서 머리 위로 사랑하기. 자, 다 같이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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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자, 옆 사람 보면서. 자, 함께 하실게요. 시작. 머리 위로. 마음은 하나요. 마음은 하나요. 아싸, 아싸. 그대 말이 정말. 자, 우리 어르신들 따라하세요. 어서. 내 나이가 머리 위로 사랑하기 좋은 나이. 자, 아버님 흔드세요, 흔드세요. 남자는 흔들어야 돼. 어느 날 거울 한번 보세요. 세월아 비켜라. 내 나이가 머리 위로 하트. 사랑하기. 자, 우리 어르신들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. 자, 크게 한번 웃어보세요. 한 번 더 시작. 앉으세요. 이제 우리 어르신들이 앉을 때 어떻게